종의 입술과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께서 입술을 열어주시고 전하게 하셔서 바르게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는 심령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게 하여 주셔서 마음이 열리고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영으로 주를 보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매주 목요일마다 네 시에 노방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마스크를 나눠주고 또 물티슈를 나눠주면서 이렇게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교회 와서 예배하세요. 어떤 사람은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받기도 합니다. 또 교회를 다니는 분은 아, 저도 예수 믿어요. 수고 많으십니다. 격려를 하는 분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무 표정이 없어요. 아주 차갑게 반응하는 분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은 저희 집에도 마스크 있습니다. 필요한 사람 주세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정중하게 공손하게 거부하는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 사실 마스크나 물티슈는요, 전도를 하기 위한 도구이지 그것 자체를 주는 것은 목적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사람들 입장에서 여러분, 그 마스크 하나를 받는다고 해서 좋은 선물을 받았다라고 여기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평소에 정말 주님을 예배하고 싶고 교회를 나가고 싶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자에게 그 마스크는 너무나 값진 선물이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스크 한 장 때문에 교회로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예수를 만나서 구원을 받는다면 그 구원은 세상에 줄 수 없는, 우리가 값으로 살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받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성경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해요. 여러분은 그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그 선물을 받으셨을 때 여러분 기분이 어떠셨어요? 지금도 그 선물을 받은 것에 감사하고 있는지요? 아니면 혹시 우리가 받은 그 선물이 우리가 거리에서 마스크를 나눠줄 때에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으로 여기는 선물로 여기지는 않은지요? 교회에서 은혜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은혜. 구원은 오직 은혜로만 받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 믿음 구원을 받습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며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고 부활절에 부활을 강조하고 또 지금 종교개혁 그 주제를 가지고 수요기도회 때 말씀을 전하고 있고 우리 또 낮예배 때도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은혜를 생각할 때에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서, 너무나 마땅하게 여겨서 이것이 정말 놀랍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선물임을 망각하면서 살고 있는지 아닌지요. 우리가 매 순간 구원의 감격을 누리고 있습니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본질적인 고민이 되었습니다. 내가 목사로서, 우리 성도님들이 성도로서, 신자로서 정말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고 있는가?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그 믿음으로 예배하고 있는가? 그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여러분, 구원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마땅히 주어져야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이들이요, 일 년에 선물 받는 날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신의 생일을 앞두고 이제 알아요. 어렸을 때는 몰랐겠지만 자꾸 생일날 선물 받으면 마땅히 받아야 될 것을 알아요. 그리고 어린이날, 또 뭐 크리스마스 때, 그래서 이제 선물을 미리 정해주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선물은 무엇입니까? 주는 자의 마음이죠. 선물은 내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 주어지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해서 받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만한 보상을 주세요. 선물은 보상이 아닙니다. 선물은 선물인 것입니다. 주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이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했을 때에 그 선물은 마땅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주어진 것도 아니고, 내가 교회를 착실하게 다녀서 주어진 것도 아니고, 내가 봉사를 많이 해서 주어진 것도 아닌 것입니다. 구원은 무엇입니까? 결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구원이 주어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왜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인가? 왜 특별한 은혜이고 선물인가? 저는 말씀을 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인 이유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사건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에베소 이 장 일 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죽었던, 과거형이에요. 과거의 사건이에요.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난 사건이 뭡니까? 구원입니다. 구원. 여러분, 죽어가는 자가 아닙니다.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상태가 아니에요. 완전히 죽은 자입니다. 목숨이 끊어진 자예요. 보지도 못하고 숨도 쉬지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하는 그 시체가 된 상태에서 너를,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게 구원의 사건입니다.
지난주 며칠 전에 저녁에 아내와 걷기 운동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가끔 이제 만석봉을 이렇게 걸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근처에 갔는데 소방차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리고 구급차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뉴스를 통해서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불이 났던 것입니다. 한 사십 분 전에 우리가 왔을 때. 근데 그렇게 막 불이 이제 이미 꺼진 상태죠. 근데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있고 구급차가 여전히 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층짜리 빌라에서 화재가 난 것입니다. 근데요, 이미 부상자는 다 옮겨놨대요. 빨리 구급차로 실어서 응급실로 간 것입니다. 왜요? 조금 숨이 남아있잖아요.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요, 누가 가장 끝, 끝에 수습이 되느냐? 죽은 시체. 왜요? 이거는 소망이 없잖아요. 이제 어떻게 살려요? 응급실에 갈 수가 없어요. 시신 안치실에 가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근데 진짜로 한 시체가 나오는 걸 제가 봤습니다. 멀리서 모에 뒤, 뒤집어 덮어진 상태로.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기서 말하는 그 죽음은 먼저 영적인 죽음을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는 영혼이 먼저 구원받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육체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게 뭡니까? 부활입니다. 부활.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라고 말해요. 살리신 것, 이게 뭐예요? 처음에 우리 예수 믿을 때 일어나는 영원 구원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서 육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또 함께 일으키사. 이거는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러니까 부활은 언제 일어납니까? 주님이 오실 그 마지막 날에 우리는 부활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요, 우리가 영원 구원받고 부활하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고 부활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한 종교도 어떠한 과학도 어떠한 의사도요, 죽은 영혼 살릴 수 없어요. 여러분, 정신과에서도요, 그냥 그 약을 하나 주는 것입니다. 그거를 그냥 막아주는 역할만 하지 본질적인 우울의 문제, 공황장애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영혼의 구원, 영혼의 치유, 죽은 육체를 더더욱 살릴 수는 없어요. 시체면 그냥 장, 그냥, 그냥 화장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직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우리 육체까지도 구원하실 그분이 바로 우리 삼위로 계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도 있고 빼앗을 수도 있는, 죽이기도 하고 살릴 수도 있는, 찢기도 하고 싸매어 줄 수도 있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둘째로, 구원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냥 죽은 자가 아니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렸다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우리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살아 행하여, 그 가운데가 뭐예요? 허물과 죄 가운데 행하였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죄를 짓고 범죄하는 인생을 살았다는 것이죠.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뭐예요? 사탄 마귀의 영에 붙들린 인생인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여러분, 지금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다 불순종의 아들들이에요. 믿어야 순종하죠. 믿지 않는데 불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들 가운데 누가 역사하고 있습니까? 악한 영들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겉으로 멀쩡해 보이는 사람들도, 박사도 교수도 예수를 믿지 않으면 악한 영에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악한 영의 지배를 받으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뭐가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알 수 없어요. 그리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하고 끝까지 자기 힘으로 살게 만듭니다. 성경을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지 못하게 해요. 자기 믿고 살고 교만하게 살고. 삼 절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요. 그러한 모습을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성령의 소욕이 아니에요. 육체의 욕심을, 그러니까 육체가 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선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사람들의 선의 기준은 뭡니까? 나에게 유익이 되면 선이고요, 나에게 해로우면 악이에요. 나에게 이익이 되면 선이고 나에게 이익이 될지, 될 것 같지 않으면 악이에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은 선이고 나에게 잘못한 사람은 악이네요. 여러분, 오늘날 왜 간통죄가 합법화되고 동성애 동성혼 이야기가 나옵니까? 여러분, 평등이 본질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려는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그 배후의 세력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원하는 대로 살고, 살겠다는데 왜 법으로 규제해서 죄책감을 갖게 하고, 내가 마음껏 죄를 짓겠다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다는데 왜 법으로 만드느냐라는 것이에요. 이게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신도 부정하죠. 모든 걸 다 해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질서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생육하여 땅에 번성을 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하도록 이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순종하게 하고 그 가운데 더 악한 영들이 역사해서 더 악을 짓게 하고 더 주님을 거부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을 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가운데서 허물과 죄로 사는 우리 가운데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예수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없어요. 우리는 죄를 지으며 살았던 인생이에요. 너 죄 안 지으면 구원받을 게가 아니에요. 우리는 정말 죄를 많이 지는 인생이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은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죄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그런 가운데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서 주님을 보내주셨고 여전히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구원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우리는 우리 이 선물을 받았습니까? 왜 선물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누구에게 큰 선물 받았어요. 안면도 없어요. 일면식도 없어요. 근데 너무나 큰 선물을 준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의심하지 않습니까? 이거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것이 아닌가? 나를 속이려고 하는 것인가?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접근하는가? 우리는 의심부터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왜 선물을 주셨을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여기에 대한 답도 성경에서 우리는 찾을 수 있어요. 우리 사 절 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무엇이요? 긍휼이 큰 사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냥 사랑도 아닙니다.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의 속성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저 왜 구원해 주셨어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말해주시는 답은 이것이라는 거예요. 나의 사랑으로 내가 너를 구했다. 나의 그 큰 사랑 때문에 너에게 구원이라는 선물을 너에게 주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놀라운 이 사랑이요, 없다가 생겨진 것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미워했다가 한번 사랑해볼까 해서 사랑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저 영혼을 지옥에 보내야지 했다가 아니야, 내가 살려야지 해서 살린 게 아니라 그 사랑이 언제부터 있었습니까? 창세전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뭘 예정해요? 우리를 자녀 삼을 것을 예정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기꺼이 기쁘신 뜻에 따라 기쁘신 뜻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창세전에 우리의 존재를 아셨고요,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날 것도 아셨지만 이미 창세전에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걸 아셨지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실 아들이 되게 하시려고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아들 삼아 주실 것을 예정하셔서 이 땅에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과 같아요. 그럼 부부가요, 아직 임신을 되지 않았어요. 결혼했죠. 근데요, 이세가 생길 걸 생각하면 얼마나 기뻐요. 계획을 세웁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우리 이세를, 이세가 있으면 좋겠다. 계획을 세우죠. 그때부터요, 이미 그 존재에 대한 마음이 있는 거죠. 그리고 임신이 되었어요. 태어나지 않았지만 얼마나 사랑으로 태교하고 돌봐줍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와 같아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 땅에 지구라는 것이 있기도 전에 우리가 태어날 것을, 우리가 구원받을 것을 이미 작정하시고 선택하시고 우리의 존재를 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연으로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연으로 구원받은 존재가 아니에요. 어쩌다가 우리가 구원받고 운이 좋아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작정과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고 예정하지만 않고요, 또 놀라운 일을 하셨는데 그건 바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어디 내줬어요? 십자가에 내어줌이 되었어요. 십자가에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것이고, 예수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죠? 부활이 뭐예요? 이게 구원이거든요. 다시 살아나는 게 구원이죠. 다시 살아나는 게 회복이에요. 이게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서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의롭다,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믿음을 통해서만 받을 수 있어요. 그럼 그러면 믿음은 우리의 행위 아닙니까? 내가 믿음 좋아서 믿은 거 아닙니까? 그게 아니죠. 여러분, 애들에게 선물 줄 때 애들이 어떻게 합니까? 받죠. 이 받는 게 선물에 주는, 받는데 선물을 주는, 어, 주는데 어떠한 역할을 했습니까? 받는 것 외에는 없죠. 믿음이 뭐예요? 이 받는 거예요. 영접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 영혼이 구원받고 마지막 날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고 그리고 하늘에 올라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의 공로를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무엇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우리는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의 그 사랑과 그 구원의 선물에 감격하여 늘 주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구원을 받은 자는 이 하나님의 그 은혜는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킵니까? 선한 일을 하게 하는 그 동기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사는 이유의 그 이유를 바꿔주셔요. 하나님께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구원받음으로 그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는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을 루터가 일으켰어요. 중심으로 일으켰어요. 종교개혁자들이 오직 은혜를 외쳤습니다. 우리가 구원에 그 무엇도 일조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은혜로만 구원받습니다라고 외쳤을 때에 루터를 비롯한 여러 개혁자들이요, 파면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루터 같은 경우는요, 이단자로 취급받았고요. 루터와 같은 주장을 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그 가톨릭 문서에 적혀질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 이들이 왜, 왜 파면시켰습니까? 은혜를 강조하면 사람들은 방종하게 될 것이다. 교회는 무너질 것이다라고 이들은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의 복음은 참으로 믿는 자에게, 예수를 믿는 자에게 더 하나님을 붙들게 하고 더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하나님께 더 사랑해서 순종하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다 계시고 이미 떠나신 분도 계시지만 부모가 우리를 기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이죠. 근데 여러분, 한 번이라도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희를 이만큼 키웠고 이만큼 돈이 들어갔으니 너 나에게 다 갚아라 한 분 계셔요? 안 계시죠. 내가 널 위해서 얼마나 많은 물질을 썼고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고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썼는지 아느냐? 너 다 갚아. 그러면 이제 내가 너를 자녀로 확실하게 인정해 줄게. 그제서야 너를 호적에 올려줄게라고 하지 않죠. 태어나자마자 신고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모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반사시켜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특별히 부모는요, 가장 가까운 존재죠. 맹목적인 사랑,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그 디엔에이가 우리 부모들에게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처음에는 철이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아, 부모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우리가 어떻게 변화됩니까? 그렇지. 내가 부모에게 잘해야지. 내가 부모에게 순종해야지. 부모님이 이걸 원했구나. 이것 때문에 고생하고 있구나. 아버지, 제가 도와드릴 거 없습니까? 저도 아버지 일에 동참하고 싶어요. 저도 함께 가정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게 부모, 이게 자녀죠. 이게 어떻게 이루어진 거예요? 자녀가 되기 위해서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이미 자녀니까 순종하겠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순종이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잖아요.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더 봉사할 수가 있고요. 우리는 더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자녀됨의 그 권세를 잃지 않기 위해서 두려워하며 초조해하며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셔서 그 사랑에 감사해서 나 같은 존재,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는 더 주님의 뜻을 구하게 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싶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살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만들었다는 게 뭐예요? 다시 창조했다는 거예요. 다시 중생시켜줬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누, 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이거 뭐, 그가 구원하신, 구원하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는 거죠. 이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요, 구원받아도요, 완전 완벽하게 하나님의 마음에 충족시킬 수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사랑하고 싶은 거예요. 더 주님 알고 싶은 거예요. 더 주님에 대해 순종하고 싶은 거예요. 나 같은 죄인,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지 않았다면, 여기 있지 않았다면 공중권세 잡은 자들, 악한 영들의 지배를 받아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품이 좋아서 예수 믿은 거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요, 나는 처음부터 거짓말도 안 한 사람이고 나는 성품이 좋았기 때문에 나는 예수 믿기 쉬웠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 살인사건 나는 사건을 보면 그 사람들을 보면 다 선하게 생긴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 그 범인의 그 이웃들은 뭐라고 주로 말하냐면 그 청년 착했다고, 그 청년 굉장히 선한 사람이었다고. 돌변한 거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날마다 붙들어주지 않으면 우리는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싸움할 때요, 감정이 복받쳐 올 때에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이게 우리의 죄성입니다. 선하다고요? 우리가 깨끗하다고요? 우리가 거짓말 안 한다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품적으로 좋아서 교회 나오게 되었다고요? 그만한 거짓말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고 나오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기억한다면 우리는 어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하나님을 높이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영광 위에서 살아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종교개혁을 지나면서 매년마다 개신교회는요, 대부분 종교개혁을 기념합니다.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근데 이것이 그냥 말하기 편한, 듣기 좋은 하나의 구호가 된 것은 아닌가? 내가 정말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은혜로만 구원받아서 믿고 있는가? 내가 감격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오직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위해 선한 일을 우리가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